어떤 노래를 좋아하세요?
나 되게 종류 안 가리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서 근데 한국 아이돌 노래나 한국 노래보다는 약간 J-pop 아니면 그냥 팝송 위주로 많이 듣고 어디 영화 OST 같은 느낌을 너무 좋아해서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듣고 있어.
음, 음,
언니는?
음. 저 원래는 K-pop 좋아했는데 요즘 K-힙합도 좋아해요.
음, 음, 음.
로꼬 아니면 다른 아티스트 진짜 좋아해요.
아,
음.
뭔가 언니 약간 K-팝 아니면 클래식 들을 것 같은 <laughs> 그럴 것 같았는데.
<laughs> 아, 전혀 안 들어요.
어,
네, 플레이리스트 한번 해볼까?
응?
어.
그러면 각자 좋아하는 거 노래 하나씩 골라서 가수가 기억이 안 나.
음, 음. <laughs>
이거 읽을 수 있겠어?
율신, 율핀, and 아나카.
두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그냥 한 팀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사람이 부른 Without You라는 노래.
응. 아, 음,
나는 이 노래 제일 좋아해. 나를 두고 가지 말고 조금만 더 함께 있자 라고 하면서 세상이 계속돼도 당신 없이는 의미가 없다.
음,
약간 이런 가사가 주요가 되는데 당신이라는 존재가 어떤 내 꿈일 수도 목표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 노래를 되게 좋아해.
어, 음,
가사가 너무 예쁘고.
어, 진짜 예쁘다.
응.
어, 낭만적이다.
그래서 그러면 아까 내일 오늘? 음.
응, 가사를 진짜, 진짜 좋아요.
음. 그럼 언니는 제일 좋아하는 게 JJ 프로젝트의 내일 오늘, 나는 이제 Without You <laughs> 읽을 수 없지만 아무튼 그럼 하나씩 하고 약간 우리 공통적으로 남을 위로할 수 있는 노래 한 가지 고르면 된다고 골라야 되잖아.
응, Without you. <laughs> 어, 응, 응.
그러면 누가 있지?
<laughs> 어, 저도 몰라요.
음.
어,
나 예전에 약간 다른 지역에 있는 친구랑 편지 주고받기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항상 추신 맨 끝에 상대한테 추천하고 싶은 곡을 적어서 주는 게 있었거든.
응.
근데 난 그 친구가 준 노래 중에서 Way Back Home을 추천을 받았어.
오, 맞다. 이거 진짜 좋아요.
맞아. 생각나는 거 없으면 이거 할까?
<laughs>
공통적으로 우리가 힘들 때 들었던 노래가 숀의 Way Back Home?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응, 맞아. 참 웃겨요. 제가 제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한국 노래. 근데 <laughs> 제일 좋아하는 노래 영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영어 노래.
아,
왔다.
잘 있었어?
안녕.
왜 이렇게 늦어요?
잘 다녀.
드디어 돌아왔다.
<laughs>
와.
와.
플레이리스트 잘 짰어?
응.
잘 짰어. 완전 들려주고 싶어.
명곡으로 채워놨지.
잘 맞았어?
어.
아,
우리 완전 취향 달라가지고.
진짜?
<laughs> 우리 완전 정반대로 하나하나씩 골랐어.
아, 진짜?
응.
듣고 싶다.
응.
둘이 잘 맞았어? 노래 고른 거?
응.
나는?
뭔가 결이 나름 비슷한 것 같은 느낌?
나는?
맞아.
오.
오,
듣고 싶어?
듣고 싶다.
<laughs>
우리는 취향이 엄청 너무 달라서 언니는 한국 케이팝 좋아했고 나는 팝송 쪽을 더 좋아해서
어. 음.
우와.
오, 뭔가 바뀐 느낌.
음.
바뀌었어.
<laughs>
<laughs>
오.
엄청 많아.
응.
완전 많네.
<laughs> 뭐지? 읽어보겠습니다.
어.
봄이들, 예쁜 플레이리스트를 완성했나요? 이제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마음속에 품은 고민을 나눠요. 드디어 고민 나눔 시간!
아.
<laughs> 이거 고민 봉투인 것 같은데
음.
좋아.
어떻게 읽어볼까?
어떻게 나오지?
아나운서인 우리 언니가 <laughs> 낭독을
네.
하나씩 나눠 가져볼까?
어.
읽겠습니다.
음.
<laughs> 저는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문예창작학과에 입학한 새내기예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고 싶어서 여기에 왔지만 눈에 선명하게 보이는 개개인의 능력 차이 앞에 자꾸만 위축돼요. 가족들의 말대로 이 선택을 후회하는 순간이 올까봐 불안해요.
음.
라는 고민이었습니다.
학과에서부터 이미 다 <laughs> 이미 숨길 여지 없이 모든 게 제 고민이 맞습니다.
어.
수연이의 고민이었다.
어.
예전부터 계속 가지고 있던 고민이긴 했는데 이 길을 포기할 생각이 없어서 더 <laughs> 간절하게 붙잡고 불안이 생기는 것 같아서
음. 음. 음.
음.
이 길을 너무 좋아서 계속 가고 있는데 계속 가다 보니까 생기는 불안인 것 같았어요. 약간 쉽게 포기할 수 있는 마음이 아니라서 내가 좋아하는 걸로 먹고 살아야 되고 남들이 인정할 만한 성과도 내야 되고 그러면서도 내가 만족할 만한 수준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게 가장 큰 불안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좋아하는 것이면 저 포기할 수 없어서 저 이해했어요.
맞아.
근데 나는 오히려 언니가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걱정이 되는 거라서 더 나은 것 같은 게, 그냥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는 만큼 떨어지지 않을까 봐 그냥 막막함에서 오는 걱정이지 않을까 해서 난 언니가 잘할 것 같아.
음. 음, 음,
우리 수업 때 토론 수업이 있는데 근데 그 교수님이 했던 말이 너무 기억에 남아. 남이 뺏어가는 게 차라리 낫다. 네가 스스로 포기하는 게 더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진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오기가 생겨달까? 절대 포기 안 해. 약간 그런 마음으로.
근데 포기 안 할 것 같아.
맞아.
너무
우와,
내 말도. <laughs> 근데
좋아해가지고.
고민,
언니 고민 그 키워드가 뭐였어, 그러면?
아, 나 그래서 불안.
아,
음,
음.
맞는 것 같다.
음.
맞아. 다음 고민. 저는 고등학생 때 코딩과 인공지능에 흥미를 느껴서 AI 학과를 선택한 새내기예요. 처음으로 대학에 와보니 기초적인 수준의 흥미로 전공을 선택한 저와 달리 전공 시직을 갖춘 학생들도 많더라고요. 낯선 이곳에서의 앞날이 막막하게 느껴져요. 그 AI면 <laughs>
AI. 너무 나잖아. <laughs> 그럼 여기에 되게 빠져있는 애들이 많은 편이거든? 그래서 이 상태에서 걔네까지 따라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우리 학과는 특성상 그냥 졸업하고 끝이 아니라 새로 나오는 걸 계속 계속 배워나가야 되는 그런 분야라서 약간 그런 걱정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 아이들이 진심이고 지금까지 뭔가 걔네들은 해온 게 있었을 거 아니야.
응.
고등학생 때나 때부터.
음,
남하고 비교한 데서 오는 걱정이 아닐까 싶어서 그거는.
어, 약간 그런 것 같긴 해.
음. 남한테 비교 안 하고 내가 배우는 게 많다 생각하면 그래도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
음,
맞아. 고등학교 때부터 흥미를 가지게 돼서 이쪽으로 오게 된 거잖아. 그러면 수연이도 충분히 그 분야에 대해서 진심인 사람이라고 생각해. 그 아이들 못지않게.
음.
크게 막 뒤처진다고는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 특히나 대학은 막 고등학교 때와 달리 무조건 줄 세우기가 다인 그런 그 학교는 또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냥 개개인마다 또 다 그냥 잘 나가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막 이런 경쟁, 막 우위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안 썼으면 좋겠어.
근데 그 고민 단어를 뭐였어?
아, 단어?
뭐예요?
낯설음이었어. 왜냐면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그렇게 코딩에 진심인 애를 많이 보진 못해봤고, 대학교 와서 그런 애들 많이 보는 것도 처음이고, 대학교 수업이나 공부 같은 것도 처음이라서 내 키워드는 낯설음이었어.
음, 음.
다음 고민으로 가볼까요?
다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저는 제 또래에 비해 뒤처진 것 같아서 고민이에요. 저와 동갑이거나 저보다 어린 친구들도 학교를 졸업해서 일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만 그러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라는 고민이 적혀 있어요. 누구의 고민일까요?
뭔가 언니일 것 같은데?
나?
음.
어.
땡.
어, 아니야? 카스 언니야?
언니야?
<laughs>
네.
우와.
진짜?
저 벌써 25살이에요. 근데 제 고등학교 다니는 친구 이미 결혼했어요. 아니면 취직했어요.
음, 음,
근데 저는 3학년이에요.
<laughs>
근데 전공을 바꿨어요. 처음에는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어서 바꿔서요. 지금 제 전공을 좋아하는데 잘 알 수 없어서 좀 불편해요.
음,
<laughs> 답답해요.
음.
저,
애들보다 좀 늦어요. 그냥 길을 찾고 싶어요.
음, 음,
제 길을.
근데 난 막 엄청 느리다고 생각되지는 않는데.
음,
그냥 오히려 도전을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 거가 더 멋있어 보여.
그런가? <laughs>
음. 그래도 다 각자 속도가 있는 법이니까 느리고 빠르다는 거는 의미 없는 것 같아.
음, 음,
약간 젊음의 특권이라는 말도 있잖아. 난 그 젊음의 특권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생각하는 거거든.
음,
나는 언니가 아직 완벽하게 내가 원하는 적성을 찾지 못해서 그거에 관련된 거를 여기저기 이제 알아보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이런 과정이 길지만 나중에 언니가 원하는 걸 진짜 찾았을 때 그때 가서 돌아오면 이 과정들이 결국엔 다 언니가 좋아하는 거를 뭔가 보충해 줄 수 있는 내용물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해.
음. 고마워요.
나도 약간 언니들이랑 비슷한 의견인데 지금 정확히 길을 모르겠는 것도 있고 뭔가 또래에 비해서 늦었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잖아.
음,
나는 언니가 지금처럼 언니가 해보고 싶은 것들 많이 경험해보면서 언니의 길을 찾아 나가면 좋겠어.
음, 맞아요. 그냥 열심히 살아야 돼요.
이미 너무 열심히 살고 있어.
아, 아, 고마워요.
언니 고민 키워드는 어떤 단어였어?
아, 느림.
느림, 그렇구나.
음,
다음 고민 한번 들어볼까요?
다 좋습니다. <laughs> 저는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4학년 학생이에요. 취준을 위해 1년 동안 휴학했지만 크게 이룬 것이 없었고 올해에 들어서야 본격적으로 취업 시장에 뛰어들었어요. 일찍 시작했더라면 하는 생각에 지나간 시간들이 후회스럽고 마음은 점점 조급해지고 취업의 압박은 계속 저를 힘들게 해요. 라는 고민입니다.
<laughs>
언니.
네, 맞습니다. 이제 취준 시장에 뛰어들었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작년 1년에도 취준에 집중을 해보고자 휴학을 했었는데 약간 내심 그런 마음도 있었어. 이제 넣으면은 떨어지잖아, 처음에는.
음,
근데 그걸 감당하기가 싫은 거야.
음.
그래서 그걸 마주하기가 싫어가지고 계속 회피하다가 이제는 4학년이 됐으니까 이제는 진짜 원서 좀 넣고 진짜 면접도 보고 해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자꾸 자꾸만 보는 그 불합격 메시지에 아직도 적응을 못하는 중이며, 1년 더 빨리 시작했으면은 내가 더 빨리 익숙해지고 더 원서도 많이 넣어보고 지금보다 좀 더 잘 됐을 텐데 이런 생각이 많은 요즘이네.
근데 충분히 준비했어요. 취직하려고 최선을 다했으니까 괜찮아요.
나도 약간 과거의 시간들에 대해 후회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런 쉬면서 좀 생각을 하는 시간도 언니한테는 필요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나 이제 언니가 그 원서를 넣었을 때 떨어지는 그거를 감당하고 싶지 않아서 회피 계속했다고 했잖아. 나도 그 느낌 뭔지 알거든. 불합격 메일이라는 게 내가 지금까지 한 게 모든 게 다 부정된다라는 평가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냥 그 사람들이 보기에 뭔가 조금 부족했던 거야. 그래서 언니가 그 불합격 메일 많이 받았을 때 난 너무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에 집중해가지고 하면 결국에는 그게 합격 메일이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돌아올 것 같아서 언니가 낙심하지 않고 조금 더 자기한테 집중해줬으면 좋겠어.
다들 너무 고마워.
<laughs>
눈빛이 너무 따뜻해.
음.
<laughs> 너무 고마워. 그래서 내 키워드는 압박이었어.
아, 아, 아.
<laughs> 우리 키워드도 다 나왔으면은 이제 다들 알 수 있겠네.
알지.
<laughs> 마니띠?
음.
나 수연이 궁금해. 누가 헛다리 짚은 거야?
어, 어.
내 마니띠의 키워드가 낯섦이었단 말이야. 언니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고 한국으로 오게 된 그 환경의 변화에 대한 낯섦이 아닐까라고 했고 그다음에 이제 1학년 올라왔으니까 대학교 적응에 대한 낯섦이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오히려 그 장보기하고 힌트 보고 나서 더 이 언니인 줄 알았단 말이야.
음, 음.
<laughs> 힌트 뭐였는데?
뭐였어?
내 세상을 넓힌다? 이런 힌트였어. 그래서 아무래도 이 언니가 더 맞지 않나라고 허다리를 짚어서 이제 칭찬 폭탄을 해야겠다.
음.
<laughs> 그게 생각이 나서.
카스 언니는 뭐였어?
아, 마니티는 그
응?
아,
불안이었어요. 근데 힌트는 세상을 만들어요.
불안.
그래서 좀 작가, 그냥 소설, 그래서
음, 아, 어.
찾았어요.
와,
오, 잘
<laughs>
잘했다.
우와.
받으셨다.
제일 힘든 미션은 저 여기 이거 해야 됐어요.
응. 우와.
오.
근데 저 사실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잘 몰랐어요.
음.
근데 취미를 물어봤어요.
음.
아,
이렇게 책을 <laughs> 추천을 받으려고요. 네.
아,
이걸
아,
우와.
했어요. 근데
어.
너무 자연스러웠어.
이제 남은 게 언니랑 나네?
응?
네, 마니띠는 키워드가 느림, 카스
어, 느림?
아니? 아, 맞다.
언니였는데 힌트가 세상에 도전해요.
그러네.
음,
이거여가지고 카스 언니가 외국인인데 한국에 와서 또 중국어 공부를 하고 뭔가 하고 싶은 일에 막 많이 도전하는 것 같아서 아, 맞겠구나 하고 그 뒤로 더 적극적으로 미션을 했지.
음, 음. <laughs>
<laughs>
언니 미션 뭐였어?
미션.
어?
나 요리하면서 요리 되게 잘한다라는 말 듣는 거였는데 so professional 해줘가지고 막 됐다 이거다.
아,
아,
아, 맞다.
나의 마니띠의 키워드는 압박이었는데 힌트를 받으니까 세상을 전달한대.
음.
근데 언니가 그 아나운서 준비한다고 그때 했을 때 딱 알았고
음.
어.
내 미션이 귀엽다는 소리 듣는 게 있었거든?
어? 어.
근데 <laughs> 아무리 내가 새내기여도 그냥 귀엽다는 소리를 듣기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내가 그냥 언니 귀여워 했지.
음. 음.
그래서 돌아온 다음에 너가 더 귀여워.
음, 음,
다 잘 찾았구나. 고개를 들 수가 없네요.
아, 근데 힌트가 헷갈리긴 했어.
네, 힌트.
괜찮아, 덕분에 다양해졌잖아.
음,
맞아, 맞아. 모든 확률이 다 있어.
음.
이런 사람도 있다.
<laughs>
<laughs>
아, 딸기 너무 맛있어
딸기.
딸기, 딸기 드세요.
보여.
잊고 있었어.
뭔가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서로 위로하고 위로받는 게 너무 신기해.
응, 응, 맞아.
되게 친밀감이 높아지는 느낌이야.
그니까. 그니까.
And there's certain things that I adore. And there's certain things that I ignore. But I'm certain that I'm yours. Certain that I'm yours. Certain that I'm yours. Certain that I'm yours.
가두려 하면 할수록 가둘 수가 없는 법이래.
아름다운 것들은 늘 한계를 바라지 않으니까. 외로이 홀로 견뎌야만 했던 비행을 향한 몸짓, 낯선 세상에 기꺼이 몸을 던져 잔뜩 움츠렸던 너의 어깨 이제 너는 날아갈 수 있어. 오직 너의 모습으로 꿈꾸던 햇살과 바람 모두 다 너의 것이야. 그 끝에 닿을 때까지 자유로이 그대로 그대로.
제 도착지는 행복입니다. 제가 요즘 최선을 다하게 하고 있는데 아직도 좀 힘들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행복으로 가고 싶어요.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분명히 행복이에요.
제 도착지는 작가입니다. 어떤 작가를 해야 될지를 명확하게 선택하지 못한 이유도 있었고 딱 한 가지 작가만 잡고 살아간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도착지를 작가라고 적었습니다.
제 도착지는 여유입니다. 출발은 압박에서 출발했지만 완전 반대말을 찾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여유라는 말을 생각해냈는데 그런 스트레스를 다 던지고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이 캠핑장을 떠나서 다시 한번 잘 출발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여유라는 말을 쓰게 됐습니다.
제 도착지는 도전입니다. 앞으로 남은 대학 생활 동안 많은 활동들이 존재할 건데 관심이 있어 보일 때 일단 도전하고 보자 라는 생각으로 도전을 적게 되었고요.
끊임없이 부서지도록 태어난 너의 영혼, 나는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 가장 너다웠을 때, 꾸미지 않았을 때, You are so amazing, so amazing. 어둠 속에서 나와 가장 너답게 날아. It's time for your own life.